이달 초 본격적인 국내 판매가 시작된 BMW의 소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뉴 X2는 BMW의 SUV 라인업 X 시리즈에 새롭게 추가된 완전 신차임에도 앞선 대량 리콜 사태의 여파로 별다른 마케팅 활동 없이 조용히 출시됐다. 다만 국내외 시장에서 SUV 인기가 꾸준히 상승하고 소비자 기호가 다양해짐에 따라 BMW 특유의 주행의 즐거움과 우수한 패키징을 원하는 소비자에게는 반가운 소식임에 분명하다. BMW 뉴 X2는 X 시리즈의 새로운 스포츠 액티비티 쿠페 모델로 개성 넘치는 디자인과 스포티함을 갖춰 도시에 거주하며 활동적인 삶을 영위하고 디지털 라이프를 즐기는 젊은 소비자를 타깃으로 콘셉트가 맞춰졌다. 기존 X 시리즈의 강인한 인상에 쿠페 스타일의 스포티함과 우아함을 더한 신차는 사각형의 휠 아치, 인상적인 배기 테일파이프 및 측면 디자인, 그리고 유려한 루프라인과 슬림한 창문 디자인이 특징이다. 이와 함께 외관은 BMW 키드니 그릴의 위아래를 뒤집어 아래쪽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디자인을 최초로 채택했으며, 키드니 그릴을 헤드라이트보다 아래로 배치해 역동성을 강조했다. 또한 C 필러에 위치한 BMW 로고는 이천 씨에스와 삼 점 영 CSL 등 가장 인기 있었던 클래식 BMW 쿠페의 디테일에서 영감을 얻었다. 실내는 철저히 운전자 중심으로 디자인되었으며 더욱 수월하고 쾌적한 주행에 초점을 맞췄다. 모든 제어 장치는 인체공학적으로 배치되어 운전자가 한눈에 필요한 정보를 인식하고 조작할 수 있도록 조성했으며, 높은 시트 포지션 덕분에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차량 곳곳에 적재 공간을 확보해 뛰어난 실용성을 자랑하며 사백칠십 리터 트렁크는 일상적인 쇼핑뿐 아니라 스키나 산악 자전거와 같은 다양한 여가 활동을 지원하며 도어 패널에도 대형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다. 이 밖에 뉴 X2는 공기역학 계수 씨디 영 점 이팔을 달성, 전체 세그먼트에서도 공기역학적으로 가장 효율적인 모델 중 하나로 손꼽힌다. 신차의 powertrain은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 점 팔이 킬로그램미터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사기통 이 점 영 twin turbo 디젤 엔진이 탑재됐다. 해당 엔진은 이산화탄소 배출량 백삼십삼 그램 킬로미터의 뛰어난 효율과 함께 국내 인증 연비는 도심 십이 점 팔 킬로미터 퍼 리터, 고속 십육 점 사 킬로미터 퍼 리터를 포함 복합 십사 점 이 킬로미터 퍼 리터로 이 등급 인증을 완료했다. 여기에 뉴 X2에는 BMW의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인 xDrive와 Hill Descent Control 기능을 탑재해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으며, 가파른 경사를 내려올 때에는 제동장치를 자동으로 제어해 원하는 속도를 유지함으로써 운전자는 오직 조향에만 집중할 수 있다. 이 밖에 뉴 X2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의 경우 M 스포츠 서스펜션이 기본 장착되어 더욱 단단한 스프링 및 댐퍼 세팅과 더 낮은 차체 높이가 적용된다. Dynamic Damper Control을 Dynamic Damper Control을 옵션으로 선택할 경우 운전자는 개인 취향에 맞춰 서스펜션 세팅을 더 세밀하게 설정할 수 있다. BMW X2 M 스포츠 패키지의 가격은 개소세 인하분이 적용되어 육천백구십만 원이다.